유다의 마지막 왕들이 엘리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가 오늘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등장합니다. 자, 요시야 아들 요시야가 죽고 난 후에 여호아스가 왕권을 잡니다. 둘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바로 느고가 이 요시야, 여호아스를 가둬다가 감옥에 놓고 그 첫째 아들이었던 요시야의 첫째 아들이었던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음대로 이 남유다를 통치하게끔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이러한 의미는 이때의 모든 주권이 바로 느고에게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 손에 있었습니다. 이미 남유다는 요시야가 죽고 난 후에 아들들이 통치함으로써 지금 이때는 남유다는 힘을 쓸 수 없을 만큼 이방인들에게 잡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호야김도 죽고 난 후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그 왕권을 잡습니다. 여호야김의 이 아들은 석 달간 남유다를 다스렸고 이 또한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도 석 달밖에 다스리지 못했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미 남유다는 왕권 체제가 무너진 상태에서 모든 정치와 권력이 이방의 손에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그 증거가 바로 시드기야가 마지막 유다 왕으로 등장하는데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요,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입니다. 시드기야 원래 본명은 맛다니아입니다. 맛다니아. 이 맛다니아가 시드기야 이름으로 바뀌게 된 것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 또한 남유다의 모든 정치와 모든 권력은 바벨론의 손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아, 요시야 왕이 죽고 난 후에 이 세 아들들, 이 가문이 이렇게 다른 나라의 손에 떠넘기게 되었다는 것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분명히 남유다는요, 충분히 충분히 변화될 수 있었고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히스기야 왕 때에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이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 선을 행했으며 산당을 제거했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세, 그 권력 앞에서 쉽게 손을 놓지 못했다라는 것. 그래서 바벨론 사절단들에게 금과 은을 보여주면서 다 그것을 약탈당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까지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죽고 난 후에 바로 므낫세였습니다. 이 므낫세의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 진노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므낫세는 어떤 왕이었어요?
아버지가 헐어버렸던 산당 안으로 다시금 우상숭배를 강행했고 거기 안에서 모든 다, 그 우상의 단을 쌓고 거기서 모든 악행을 저질렀다라는 것. 그리고 난 후에 그 요시야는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새롭게 재건하려고 했고 모든 종교개혁을 통해서 바꿔놓으려고 했었으나 요시야가 죽고 난 후에 그 아들들이 그것을 이어받지 못했다라는 것. 이런 역사적 흐름을 통해서 과연 무엇이 과연 남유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일까? 바로 권세가 문제였습니다. 어떠한 권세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느냐, 어떠한 권세 아래 우리가 있느냐가 중요했던 거예요. 분명히 요시야는요, 요시야를 통해서 남유다의 역사는 바뀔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어떤 능치 못할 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권세가 우리는 지금 어디에 지배를 당하고 살아있느냐는 거예요. 지금 유다의 멸망은요, 유다의 멸망은 우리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멸망과 비슷합니다. 이 세 아들들을 한번 보세요. 누구 권세 아래 있는지. 바로 느고의 권세 아래 있었던 여호야김, 그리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권세 아래 있었던 이 시드기야, 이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그 이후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와 그 영원한 권세와 영원히 멸하지 않는 그 권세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바로느고와 느부갓네살 왕 권세 아래 있었던 여호야김과 여호야긴과 이 시드기야처럼, 이 마지막 이 세 왕들처럼 세상의 권세 아래 있는 이들의 멸망은 바로 남유다의 멸망을 가져다 줬다는 거예요. 이 권세가 어떤 권세냐면요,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다니엘서는요 요한계시록과 동일하게 예언서입니다. 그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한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권세를 주셨어요. 소멸하지 않은 권세, 영원한 권세, 멸망하지 아니할 권세를 분명히 주셨으나 마지막 이 멸망의 시대 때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떠한 권세 아래 있느냐에 따라서 멸망당할 것이냐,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냐, 영원한 생명, 영생의 길을 걸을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멸망의 길을 걸을 것이냐에 대한 이 차별적, 이 대조적 이 문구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이 남유다의 멸망을 어떻게 보아야 될 것이냐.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사 장 본문 하나를 한번 살펴볼 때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라고 합니다. 제가 분명히 전제에 말씀드렸습니다. 남유다는 요시야 왕 그 이후에 충분히 변화될 수 있었고 그 역사적 사실이 바뀔 수 있었고 뒤집힐 수 있었지 않았냐. 그러나 하나님은 므낫세의 왕을 통하여 절대로 그 마음이 변치 않았다는 것, 바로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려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유다를 멸망시키기 위하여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라. 여기서 갈대아 부대, 아람의 부대, 모압의 부대, 암몬 자손의 부대는요, 바벨론이 통치하고 바벨론 속국으로 연합한 군대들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이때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런 작은 국가들을 내보, 연합군을 내보내서 지금 유다를 압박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지금 남유다를 멸하기를 작정하십니다. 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이 유다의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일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므낫세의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그 말씀대로 그대로 지금 이 역사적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므낫세의 지은 죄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므낫세의 죄를 다시 한번 한번 짧게 살펴보면요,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우상숭배를 조장한 죄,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 태양과 달을 숭배한 죄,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바알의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린 죄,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린 죄, 그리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음한 이 죄들이 바로 여호와 보시기에, 바로 여호와 말씀대로 이거를 직역하면요, 여호와의 입술로 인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생생한 이 명령대로 그대로 행해졌다는 것을 지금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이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바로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나게 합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리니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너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남유다와 이스라엘이 많이 죄를 범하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지금 남유다를 지금 채찍으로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 계속해서 나가봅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 여호와의 명령에 따른 그 말씀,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열왕기하 이십사 장의 전체적인 내용 중에 가장 핵심 줄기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고 해요. 그 이사야서 삼십, 삼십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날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서도요. 예레미야 십오 장 십삼 절에서도요. 그러나 내 모든 죄로 말미암아 내 국경 안에 있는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라. 당하게 할 것이라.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그 십삼 절의 내용과 동일하죠. 바로 성전 왕궁에 있는 보물을 다 빼앗기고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성전 안에 쓰려고 만든 금 그릇까지도 다 가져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호와께서 하신 일인데 이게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까지가 바로 지금 선지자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했던 그 내용들을 쫙 나열했습니다. 한번 빠르게 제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십삼, 십사 절부터 자, 모든 관리와 모든 용사와 모든 기술자와 대장장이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잡아간 사람이 모두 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땅에는 가장 천한 사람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갔을 뿐만 아니라 여호야긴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 그리고 왕의 관리인들까지도 그 땅의 지도자들을 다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은요, 군인 칠천 명도 사로잡아갔고 그들 모두 강하고 용감한 군사들이었고 또 기술자들과 대장장이 천 명도 사로잡아갔습니다. 이토록 지금 선지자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했던 것처럼 국경 안에 있는 모든 재산과 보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된 이 사실들이 바로 여호와 말씀과 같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을 보면서 선지자의 말, 말한 바와 같이 선지자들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리고 여호와 말씀과 같이 그대로 이 된 이 역사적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여지는 없었을까? 충분히 이 역사적 사실들을 바꿀 수 없었을까? 왜 이렇게 무차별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을까?
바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그 역사적 사건 가운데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도 자신이 잡힘을 당한 것을 알고 계시며 그것이 성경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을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 체포 장면이 오늘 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부터 등장하는데 한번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 고난을 당할 것을 미리 예언하시고 예견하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기도하라고 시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그 순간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열두 제자 중 한 명 유다가 이때에 예수, 예수를 잡으려고 했던 그들에게 예수를 넘기려고 한 한 장면이 보이는데 사십칠 절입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두 중 한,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유다는요, 예수님을 넘기기 위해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군호를 짭니다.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그 관계자들에게 이 신호를 통해서 예수가 어떻게 생겼고 또 어떻게 어떤 모습을 갖고 있고 이런 모습을 얘기하기보다도 그냥 예수에게 다가가서 랍비여, 선생이여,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입을 맞추는 그 신호를 주면서 이 자가 바로 너희들이 잡아갈 예수야 라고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그 장로들이 보낸 그들이 예수를 잡으려고 했을 때에 베드로가 칼을 빼서 그 대제사장 종 중에 한 명을 귀를 자릅니다. 어, 누가복음에는 말고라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어, 마태복음에서도 예수와 함께 있는 자라고 표현하지만은 어, 바로 누가, 누가복음에서는 베드로라고 지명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그 말고의 귀를, 떨어진 귀를 잡아다가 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자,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기적 같은 이 이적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를 끝까지 믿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응? 내가 지금 하늘 아버지께 구하여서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들을 보내어서 지금 이 모든 일들을 내가 무마시킬 수 있어. 얼마든지 예수님께서는 의지를 갖고 계셨지만은 이 일을 하시, 하시지 않았던 그 이유가 뭐예요? 오십사 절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의 그 고난들을 역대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 예견하셨고 이것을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그 기록한 대로 이 일들을 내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오십육 절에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왜 이 상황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려 하셨냐라는 거예요. 충분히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들을 말고의 귀를 붙여주셨던 것처럼 이 상황들을 얼마든지 예수님 갖고 있는 그 권세와 그 능력으로 그 힘으로 이 상황들을 바꿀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도망갔을까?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선지자들의 글을 수없이 반복해서 그들에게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말씀을 들었냐라는 거예요. 지금 말고의 귀를 붙여주셨던 그 예수님, 너희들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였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제자들이 다 버리고 도망갔다. 바로 선지자들의 그 내용이 뭐예요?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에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리와. 지금 선지자들이 했던 것처럼 너희를 똑같이 지금 도망가고 있어. 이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지금 말, 그 열왕기하 이십사 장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사실, 이 상황들, 그리고 예수님도 이 고난을 당하시기 위하여 잡혀가실 수밖에 없는 이 상황들이 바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요, 기도하면서 뭔가 세상을 바꾸려고 합니다.
기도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그 상황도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달려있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유다의 남유다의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제자들이 변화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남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기를 바라셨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열왕기하는요, 일 차 독자인 것은 바벨론 포로 시대 때에 포로로 잡혀간 일반 백성들이었어요. 그들의 이 열왕기서 문서를 보면서 아, 이때 이랬었구나. 이때 요시야 왕 때 우리가 충분히 바뀔 수 있었는데 그 므낫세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그 징계의 칼날을 멈추지 않으셨구나. 바로 이 역사, 이 역사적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게끔 하시는 것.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바로 제자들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그 고난 이후에 어떻게 변했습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열한 제자죠. 이 열한 제자들은요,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참수를 당했고요. 끓는 그 기름가마에 던져졌고요. 바로 이 상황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뜻은 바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바꾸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은요, 주기도문에 있는 내용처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것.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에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죄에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끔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모든 악한 저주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심판하신 데만 있을까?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 죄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마지막 그 멸망과 심판 가운데에 변화된 무리들, 구원받은 자들을 다시금 <clears throat> 건지시기 위한 목적이 있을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이 말, 말한 대로 이루시게 하셨고, 그 고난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그 뜻을 펼쳐주시기 위하여 그 사랑으로 우리를 지금 이끄시고 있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남유다의 멸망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역사적 사실, 역사적 사실 속에 하나님의 권세 아래 살고자 하고 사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은 오늘 반드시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뜻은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그 십자가의 고난으로부터 변화된 삶, 바뀌는 삶, 세상과 구별된 삶, 예수의 권세 아래 지배를 받고 있는 그 삶을 살아가게끔 만드시는 하나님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 이 시간 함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은요, 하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한 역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에게 임한 것을 오늘 우리가 믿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